반갑습니다. 아, 지금부터 여성가족부 대구광역시 우리 수성구청이 주최하고 우리 수성구 청소년 수련관이 주관하는 어, 수성구 청소년 어울림마당 스포츠 관련 진로 직업 체험 잡스러운 이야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청소년 어울림마당에 대해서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자면 우리 문화예술, 스포츠 등을 소재로 한 공연, 경연, 그리고 전시, 놀이체험 등 문화체험이 펼쳐지는 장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여러분, 스포츠 산업은 한 세 가지 정도로 나누어진다고 보시면 되는데, 스포츠 용품업, 그리고 스포츠 시설업, 그리고 스포츠 서비스업으로 나눠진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런데 오늘 이 자리는 저희가 스포츠 서비스업을 좀 더 중점적으로 어, 이야기를 나눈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경일대학교 스포츠단의 정지규 교수라고 합니다. 경일대학교에서 스포츠학과 교수로 재직을 하고 있으면서 그 스포츠단 단장을 맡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오늘 궁금해하시는 어, 스포츠와 관련된 여러 부분들을 갖다가 의문점을 좀 풀어드릴 수 있는 예, 그런 자리가 될 수 있도록 많은 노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아, 전태풍입니다. 아, 제가 미국에서 태어난 거, 이제 국제, 국적 바꾸는 거, 아, 전 농구 선수예요. 아, 제가 십팔 년 동안 프로 뛰고, 십일 년 한국에서 뛰고, 아, 칠 년 동안 유럽에서 뛰면, 뛰고, 아, 이제 작년에 올해 은퇴하고, 이제 뭐 백수, 뭐 백수처럼 살고, 뭐 애기 셋이 육아 그거도 맨날 하고, 뭐 그냥 간단하게 살, 살아요.
네, 안녕하십니까. 공윤덕입니다. 어, 저는 이제 지금 뭐, 전, 지금 현재 트레이너라기보다는 전 트레이너라는 표현을 쓰는데, 예, 기존에 이제, 어, 축구 국가대표팀에서 만 십일 년 동안 이제 근무를 했고요. 그리고 지금은 이제 선수뿐만 아니고 일반인 분들, 그런 분들까지 케어하는 형태로 지금 분당에서 이제 슈퍼맥스라는 센터에서 트레이닝 센터장으로 지금 업무를 하고 있습니다.
먼저 자기 직업에 대한 어떤 직업입니다 하고 간단하게 한번 설명을 한번 좀 부탁을 드려볼까요?
어, 학생들을 가르치고 있고요. 예, 그 외에는 이제 말씀을 드렸지만 이제 스토브리그라는 드라마에서 나왔듯이 그 스포츠단을 운영하고 있어요. 삼성 스포츠단에서도 이런 뭐 비슷한 업무를 했었는데요. 뭐 그때는 이제 단장의 역할은 아니었지만 어, 대학교에 와서는 이렇게 각 운동부를 맡는 역할을 하고 있고요. 어, 가장 중요한 거는 우리 학생 선수들이 그 좋은 환경에서 운동을 할 수 있게끔 지원하는 게 제 가장 중요한 역할이라고 생각을 하고 그걸 열심히 하고 있고요.
전태풍 선수에게는 그냥 간단하게 어떻게 농구를 시작하게 되셨고 어떻게 선수가 되었는지.
아, 옛날에 제가 뭐 운동 능력 좋아서 우리 아빠가 그냥 좀 심하게 시켰어요. 뭐 야구, 농구, 미술, 축구 그 세 가지.
아. <laughs> 오.
농구는 완전 A컵 나오고 야구는 미술, 축구는 B컵. 그것 때문에 그냥 농구 쪽 가서 그냥 열심히 한 거야.
네.
근데 그 졸업하고 아 제가 농구밖에만 알아요. 다른 거 몰라고.
어.
제가 어렸을 때부터 너무 열심히 농구 집중만 해서 아, 쟤 뭐 어디서 돈 벌어야 돼 농구하면서 저기 그것 때문에 제가 유럽 가서 좀 열심히 하고 아 뭐 간단하게 얘기하면 그렇게 시작한 거예요.
네.
뭐 제가 어렸을 때부터 우리 아빠 때문에 뭐 다른 데 집중 안 하고 그냥 스포츠만 집중했어요. 솔직히 얘기하면 어렸을 때 제 아빠 너무 너무 뭐 화났어요.
아.
우리 아빠. 근데 이제 스물, 스물여덟 살 지나면서 어 아빠한테 너무 행복해. 아빠 고마워.
아. 아.
아빠 때문에 제, 제 이렇게 즐겁게 살았어.
트레이너는 어, 부상을, 부상을 예방하게 만들어주고, 부상에 대해서 재활해서 컨디션을 다시 유지할 수 있게 만들어주고, 그리고 이제 선수의 입장에서는 경기력을 향상시킬 수 있도록 도움을 줄 수 있는 게 트레이너의 역할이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운영하시는 분의 입장에서는 야, 이 우리 연봉 들이 갖고 선수를 어떻게 했는데 어떻게 또 다치면은 우리 운영에 또 걱정, 이런 걱정이 섞여 있는 표정이 딱 묻어나더라고요. 그럴 때 어, 우리 단장님의 심정은 어떠신가요?
그 선수 한 명 한 명이 어떻게 보면은 굉장히 소중한 재산이에요. 예, 스포츠 팀으로 봤을 때는 이 선수들이 굉장히 좋은 그 퍼포먼스, 기능을 보여주기 위해서는 그냥 선수 혼자 잘해서 되는 게 아니라 옆에서 이렇게 트레이너도 있어야 되고, 그리고 그걸 운영하는, 행정하는, 소위 얘기하는 프런트라는 인력도 필요한 거고요. 그래야지 우리 전태풍 선수 같은 이런 선수들이 좀 더 좋은 능력을 발휘할 수 있게끔 만들고 팀이 승리하고 우승도 하고 이런 과정들이 벌어지거든요. 이 안에서 지금 우리 트레이너님도 말씀하셨지만 다양한 사람들이 있고 이 사람들이 유기적으로 뭔가 활동을 할 때 하나의 작품이 나온다. 이래갖고 참 좋은 말씀이신 게 아닌가 생각됩니다. 네. 각자의 어떻게 보면 역할들을 하면서 하는 거고 그거를 좀 뭐 총괄적으로 하는 것 뿐인데 어쨌든 그게 스포츠와 관련된 일들을 하고 우리가 좀 여러분들께 오늘 이 자리에서 좀 권유하는 어떤 하나의 매력 포인트가 아닐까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있지만 어, 우리 직업 이런 친구들 한번 목표로 해서 한번 해봐라. 이런 장점이 있다. 요 두 가지 질문을 동시에 한번 드려볼게요.
어쨌든 트레이너는 일반, 우리가 일반적으로 아는 어떤 직업 같은 사무직 이런 형태가 아닌 현장직이라고 바라볼 수 있거든요.
네. 그렇죠. 네, 맞습니다.
어, 트레이너를 하기 위해서 준비해야 될 부분도 많고 의사 선생님들이 얘기하는 걸 알아들을 수 있을 정도로 공부를 해줘야 돼요.
음. 아, 아, 그럼 의학적인 지식이 좀 갖춰져야 되겠네요.
네, 그게 이제 뭐 의사 선생님들처럼 공부해야 되는 건 아니지만, 그렇죠.
그, 예, 운동 처방 쪽에 이제 관련된, 그렇죠.
운동에 관련된 거는 의사 선생님들과 얘기했을 때도 대화를 할 수 있어야 그 선수한테도 그러고 그 대상자한테 좀 더 어, 명확하고 그리고 올바른 방향으로 이제 지도를 할 수가 있는 거거든요.
아,
어, 현재 지금 일반 사단법인 그 교육체에서 하는 여러 가지 이제 이런 트레이너 관련된 자격 코스들이 있고요. 네, 거기에 자격증 발부를 받을 수가 있고, 일반적으로 이제 그 선수 트레이닝 할 수 있는 선수 트레이너 자격증도 있고요.
아, 네.
그리고 뭐 임상운동 쪽으로 좀 더 전문으로 하는 임상운동사 자격증도 있고요. 그리고 이제 국가에서 하는 것 중에는 어 전에는 이제 생활체육지도자 일 급으로 운동처방사가 있었는데 지금 이제 건강운동관리사라는 이름으로 바뀌어가지고 이제 시행이 되는데, 가장 크게 느끼고 있는 장점은 보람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아, 그렇죠. 있었죠. 네. 아, 네. 아, 그럼요.
그러니까 선수 같은 경우에 선수가 다쳐서 이제 경기를 뛰지 못하냐 아니면 경기를 뛸 수 있냐라는 그 선에서 내가 어느 정도 이 선수를 케어를 해주냐에 따라서 이 선수가 경기를 뛸 수 있느냐 없느냐도 어, 차이를 낼 수 있고요.
네. 그럼요. 아,
그리고 그 부상당했던 선수가 다시 복귀를 해서 스포츠 현장에서 자기 실력을 충분히 발휘할 수 있을 때, 예, 그 보람은 이루 말할 수 없다고.
네.
선수랑 트레이너들은 신뢰도가 되게 중요해요.
그렇죠. 그게 제일 중요하겠죠.
선수도 트레이너를 믿지 못하면 치료를 받지도 않고 트레이닝 하는 것에 따르지도 않고, 예, 근데 트레이너도 선수한테 신뢰를 줄 수 있고 있어야만 서로에 대한 그 커뮤니케이션이 돼야지만 이제 올바른 방향으로 나갈 수 있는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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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전태풍 선수는 그러면 어떻게 이 한국으로 어떻게 오게 되었어요? 그,
스물네 살 때 제가 엘에이 캘리포니아에서 서머리그 뛰는데 저기서 아시아 에이전트 몇 명 엄청 많았어요.
네. 네.
근데 한 명 에이전트 제 보고 제가 필리핀 사람인 줄 알았어요.
아, 아.
근데 와서 어, 영어로 아, 만약에 네가 필리핀 사람 있으면 밀 필리핀 데리고 가도 어, 너 돈 많이 벌을 수 있어.
네. 어.
근데 제가 영어로 아 미안한데 제가 반 한국 사람이에요.
아, 아, 아.
갑자기 그 에이전트가 한국 사람이에요.
아, 에이전트가 한,
그럼 저기부터 케이비엘에서 좀 연결이 되는.
네네. 어떤 계기로 이 직업 전환이 이루어졌는지 한번 설명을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근데 저도 아마 전태풍 선수만큼 어, 열정만큼은 농구를 좋아했던 것 같아요.
네. 아.
그 말씀을 드리는 이유가 어, 누구나 다 운동을 잘할 수는 없어요. 누구나 다 전태풍이 될 수는 없고 손흥민이 될 수는 없죠.
음.
근데 저도 좋아하니까 그거에 대해서 열심히 좀 알고 싶었고 공부하고 싶었고, 그리고 전태풍 선수만큼의 열정을 갖고 있었으니까 조금 더 이 분야에 대해서 노력을 했던 것 같아요.
음.
근데 그러다 보니까 그 선수가 아니더라도 관련돼서 할 수 있는 일들이 있고요.
아.
예. 그렇기 때문에 저한테 그, 어, 이런 기회가 주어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지금 누군가가 아, 나는 운동을 잘 못하는데 스포츠엔 좀 소질이 없는데 이런 거 갖고 뭐 이렇게 나는 이쪽 분야로 가지 말아야겠다, 좋아함에도 불구하고 이러실 필요는 전혀 없지 않나, 이제 그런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좀 기억에 남는 경기라든가 뭐 그런 게 혹시나 뭐 있으신가요? 어떻습니까?
한국 와서 신인 때 우리 챔피언 때 울산 모비스랑 일 차?
네, 어.
일 차에서 울산 했는데 우리 삼 쿼터 끝나고 우리 십사 점 이기고 있었어요.
일 차. 아, 지고 있어. 십사, 오.
근데 아, 제가 개인적으로 체력 관리 잘 안 해서 사 쿼터 때 앵꼬 됐어요.
네.
앵꼬 되고 우리 갑자기 그 게임이 졌어요.
아, 전문 용어입니다. 음. 아, 졌다고.
네.
아.
그래 제가 좀 책임을 많이 받는 거 아직도
아, 미안해서.
미안하고 만약에 제가 조금 더 영리하게 선택할 수 있으면 우리 이길 수 있어요.
네.
아니요. 제가 제 잘했을 때 그거는 그때는 막 기분이 좋았는데 그거 빨리 잊어버려요.
아. 네. 네.
근데 제, 원래 제 성격에는 그, 근데 제 잘못했는 부분이가 조금 고치고 싶어요.
네.
아니면 아 다음에 이런 상황 나오면 다음에 더 잘해야 돼.
아.
그, 그런 식으로.
네. 멘탈 관리, 정신 관리는 뭐 어떤 식으로 하고 있었습니까? 선수 시절에.
그러니까 그거 제 문제 있었어요. 선수 때.
아, 아, 그걸 몰랐다.
네, 어렸을 때 몰랐어요. 근데 이제 나이 들고 이제 제가 게임 전에 아마 팔 분, 오 분 동안 제가 약간 어, 이미지, 이미지 트레이닝 해요.
아. 네. 아, 일 트레이닝.
그리고 깊게 숨 들고 깊게 빼고 그 식으로.
네.
그렇게, 그렇게 되면 제가 좀 느껴요. 손, 게임 뛰면서 머리가 더 깔끔하게 선택할 수 있어요. 근데 그 게임 전에 안 하면 제가 좀 흥분해요.
아.
어, 멘, 멘탈 트레이닝하고 제 막 상대 막 이렇게 숙이면 이렇게 뚫려고 뚫릴 때 이런 느낌, 막 바람 너무 빨리 뛰어서 바람, 슛 섰을 때 밸런스 잘 맞고 끝까지, 아 진짜 정말 정말 끝까지 디테일하게 해야 돼.
그, 어, 어. 아. 네. 아.
더 디테일하게 하면 더 좋은 효과 나와요.
힘든 점들이 하나씩 있을 것 같아요. 어, 어느 분부터 한번 들어볼까요?
제일 힘든 거는 음, 시간 투자 막 엄청 많이 해야 돼서 그 개인 시간 많이 없어요.
어. 아.
그리고 두 번째는 그 몸 관리.
음.
왜냐면 열, 열, 뭐, 오래 열심히 운동하면 무조건 다음날 알배, 알배길 거예요. 그러면 그거는 뭐 마사지 받고 아니면 뭐 스트레치 아니면 뭐 재활센터 가서 그, 그 부분에 좀 힘들어요.
아.
약간 선수랑 좀 비슷한 것 같아요.
네. 어.
시간적으로 일단은 트레이너는 선수를 관리해야 되기 때문에 그 일정에 맞춰갈 수밖에 없는 거고, 어,
아. 맞아? 그렇죠. 네.
제 한 얘기, 트레이너든 선수보다 더 시간이 희생해야 돼.
아, 한사.
진짜.
시간, 그래서 이제 선수가 어떻게 보면 비슷한 부분으로 이제 시간에 대한 부분, 그리고 몸 관리에 대한 부분도 되게 비슷하다고, 어찌 보면 다르긴 한데 어떤 방면에서는 비슷하다 볼 수 있는 게 항상 멀쩡한, 항상 건강한 사람이어야 되는 거죠.
네. 말만 듣던 희생, 자기 희생 완전.
어, 아무래도 그럴 수밖에 없죠.
아.
이제 선수들을 케어해야 되는데 어, 내가 팔이 아파서 선수를 케어를 못하겠어. 말이 안 되잖아요. 네.
네.
그 각자 입장을 생각을 해야 되는 것 같아요. 아까도 말씀하셨지만 선수의 입장, 트레이너의 입장, 감독의 입장, 뭐 프런트의 입장 다 각자가 생각하는 목표들이 다르거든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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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지금 조금 무리해서라도 뭐 우승을 위해서는 지금 좀 더, 조금 더 빡세게 해야 돼. 속된 표현으로 뭐 이런 것도 있을 수 있지만 한편으로는 또 그게 부상을 불러서 또 오랫동안 뭐 이 선수의 생활을 망칠 수도 있고 뭐 이제 이런 부분들 각자 여러 가지 생각들을 또 다 각자의 생각들이 틀린 게 아니거든요.
아,
어떤 정답이 있는 게 아닌데 그 각자의 생각을 어 서로 생각을 해보고 공감대를 갖고 그런 걸 조정하는 거.
네.
그러다 보면 어느 한쪽에 손을 좀 더 들어줄 수밖에 없고 어느 한쪽은 좀 조금 소홀히 하는 것처럼 느껴질 수가 있으니까 그런 게 뭐 단점이라고 표현하면 뭐하지만 하여튼 좀 쉽지 않은 부분인 것 같아요.
그렇죠. 아, 그렇죠.
네.
마지막으로 전하고 싶은 이야기 한 말씀씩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트레이너라는 직업이 뭐 지금 말씀드렸지만 공부도 계속 해야 되는 부분, 뭐 어떤 힘든 부분도 있다. 뭐 하지만 장점은 이런 것도 있다. 간단간단한 것만 말씀을 드렸었는데 관심이 있고 흥미를, 흥미를 가지고 있다고 한다면 꼭 그걸 하지 않아도 좋아요.
음,
그러니까 그거를 도전을 해보느냐 아니면 도전하지 않고 아 이거는 어려울 것 같아 라고 그냥 포기를 하느냐는 되게 큰 차이거든요.
음, 아, 네,
그래서 뭐 꼭 이쪽을 선택을 해서 이거를 했으면 좋겠다라기보다 이, 이 계통에 관심이 있으면 겁먹지 말고 일단 도전해봐라 네, 라고 얘기해 주셨습니다.
네, 아, 음,
쉬우는 직업 없어.
음,
우리 세상에 그런 절대 없어.
네,
근데 조금 더 자랑, 자랑스럽 느낌 받을 수 있어.
아,
어, 뭐 인기도 있고, 뭐, 뭐 좋아하는 사람 엄청 많이 있고, 좋은 방법도 있고, 너무 커. 어차피 모든 기, 뭐야, 일이는 다 힘든 방법도 있, 있지만 그거 위해서 어렸을 때 열심히 해. 열심히 하고 뭐가 안 되면 괜찮아. 부담 받지 마. 그냥 약간 날라리처럼 날라리 마인드로 그렇게 연습 한번 해봐.
음, 음,
다른 방법 찾아.
아,
그렇게 연습했을 때 그러면 다른 길이 찾을 수 있어. 나중에 뭐 나이 들었을 때 만약에 프로 안 갔어. 근데 그 긴, 긴 길이 열심히 따라갔어. 그 따라가는 중에서 네트워크 많이 해. 친구도 많이 만나고 얘기도 많이 하는, 하, 하면서 다른 옆에 길이도 엄청 많아. 그 길이 찾으면서 직업도 받을 수 있어.
음, 네,
그러면 또 그 농구 열정 옆에서 뭐 우리 형처럼 똑같이 일할 수 있어. 그러면 성공이지.
아,
끝까지 그냥 은퇴하지 마세요. 아니, 미안해요. 포기하지 마세요. 열심히 하세요.
아.
어떤 것도 쉬운 건 없습니다. 직업에서 어떤 것도 쉬운 건 없지만 즐거운 일을 하는 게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힘들더라도 즐겁게 하는 거랑 억지로 하는 건 하늘과 땅 차이거든요. 근데 스포츠는 그런 부분에 있어서 굉장히 매력적인 것 같아요. 내가 꼭 운동을 잘하지 않아도 힘들더라도 허드렛 일을 하더라도 즐겨서 할 수 있는 일이라면은 참고 견딜 수가 있죠. 그러니까 그런 면에 있어서는 우리나라 스포츠 산업이 굉장히 발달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한테 스포츠 관련된 뭐 대학에서 전공을 갖거나 이런 걸 갖다가 적극 추천하고 싶어요. 여러분들이 스포츠를 좋아한다면.
아, 여성가족부 그리고 대구광역시 수성구청이 주최하고 수성구 청소년 수련관이 주관하는 어, 수성구 청소년 어울림마당 스포츠 관련 진로 직업 체험 잡스러운 이야기, 이것으로 모든 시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우리 선생님들 마지막 손 한번 흔들어 주시고 인사 한번 해주세요. 감사합니다.